안녕하세요, 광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테이핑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대회를 가끔 나가는데 나갈 때마다 테이핑을 하고 싶은데 잘 기억이 안 나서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또 대회장 가서 아는 분들한테 좀 도움을 요청하자니 이분들도 뛰러 나온 사람들인데 시간을 뺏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제가 셀프로 테이핑하는 방법을 전문가를 모시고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정확히 배워서 딱 박제를 해놓겠습니다. 자, 오늘 모실 분은 수원 엠에스알씨의 코치님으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현직에서 물리치료사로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 염정규 코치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너무 불러주셔서 영광이고요. 제가, 제가 이런 자리에서 좀 러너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런 자리를 오게 됐습니다.
제가 요청을 드렸던 건 셀프로 하는 걸 요청을 좀 드렸어요. 먼저 테이프를 어떻게 커팅하는지, 길이를 어떻게 재는지, 또 종아리는 몇 개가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고 실제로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가 이제 사이즈가 좀 달라요. 하나는 이제 이 인치, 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삼 인치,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좀 사이즈가 달라요. 다른 이유는 소근육, 좀 작은 근육한테는 이런 오 센티미터를 사용해도 좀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저희 햄스트링이랑 좀 허벅지 앞쪽, 네, 큰 근육들, 허리 이쪽은 이걸로 해도 되지만, 이걸로 해도 되지만 이걸로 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근육이 딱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무릎 같은 경우에는 이거 둘 다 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큰 근육들. 음. 아.
그 다음에 종아리는 이걸로, 이 하나로도 충분해가지고 오 센티미터로 어, 하는 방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무릎에 받는 테이핑 커팅부터 한번 가보시죠.
먼저 오 센티미터를, 오 센티미터를 한다고 했을 때 새 거를 사면은 이렇게 묶어져 있습니다. 이 랩을 이렇게 쭉 찢을 거예요. 찢고, 그리고 이렇게, 어, 비닐팩을 찢고 나면은 이 테이프가 풀리지 않게 이 테이프가 있습니다. 테이프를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 그냥 이런 식으로 잠깐 붙여 놓을 거예요. 이거는 잠깐, 잠깐 붙여 놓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재단을 하기 전에 어떻게 자르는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한 칸에는 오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집게손은 잡아당기고 한 손은 테이프 롤을 고정하고 이렇게 해서 잘라야지 좀 더 빠르게 자를 수 있습니다. 끝에는 양쪽으로 겹쳐서 동그랗게.
음,
확실히 이제 대회를 끝나고 봤을 때도 라운딩을 했던 테이핑은 계속 살아있어요. 네.
음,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뭐 무릎이랑 종아리 테이핑에 대해서 그 부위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우선 양말을 벗을 거고요. 테이프 크기는 아까 오 센티미터, 이 인치, 이 인치를 준비하실 거고요. 여기에서 뒤꿈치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무릎 아래까지 저희가 재단을 딱 할 거예요. 여기까지 길이 측정을 했을 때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아홉 칸이 나옵니다. 아홉 칸. 여기에서 한 칸을 덜 자를 겁니다.
한 뭐죠?
한 칸을 덜 자르게 되면은 그 한 칸을 늘려주는 장력이 있어야 됩니다. 선수들한테나 러너분들한테는 잡아당기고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어, 일반 뭐 통증 환자한테도 많이 적용하는데 통증 환자들한테는 장력이 없는 선에서, 잡아당기지 않는 선에서 붙이는 게 효과적입니다. 같은 길이를 세 개, 저희는 세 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까 했던 라운딩 다 해보도록 할게요. 쭉 세 개가 나왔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여기 아킬레스건이나 종아리 쪽 어느 한 부위가 아픈 경우가 있어요. 세 칸으로 두 개를 만들 겁니다. 여덟 칸짜리 세 개 준비됐고요. 그 다음에 세 칸짜리 두 개. 맨 처음에 어떻게 붙이느냐면은 먼저 이거를 잘라줘야 돼요. 하나를 좀 찢습니다. 이렇게 뒤꿈치, 저희 발바닥 뒤꿈치에서부터 일자로 먼저 갈 거기 때문에 딱 가운데 방향으로 그대로 붙여줄 거예요. 종이를 끝까지 끝까지 버려버리면 안 되고요. 손을 짚을 수 있는 한 칸 정도만 잡고 쭉 잡아당길 겁니다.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장력은 저희가 아까 전에 한 칸을 덜 잘랐죠. 한 칸. 그러면 그 한 칸에 대해서만 장력이 생길 겁니다. 거기에서 그대로 일자로 쭉 붙일 건데 무릎 뒤에가 겹치지 않는 범위까지 해서 일자로 쭉 붙일 겁니다. 붙이고 뗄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그대로 붙일 겁니다. 쭉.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바깥쪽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쭉 붙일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처럼 한 칸만 남겨두고 여기에서 그대로 그냥 일자로 쭉 붙일 겁니다. 쭉 붙이고 그대로 뗄 거예요. 오케이. 여기에서 그대로 쭉.
똑같이 안쪽 딱 붙일 거고요. 이때 어, 좀 실수하거나 많이들 흔히 하는 실수이긴 한데 붙이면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말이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붙였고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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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러면은 여기의 장력이랑 여기 다 왔을 때 장력은 다를 수 있어가지고 쭉 잡아당기고 내가 끝날 지점에서 딱 놓을 거예요. 그리고 놔주세요. 그리고 여기가 붙여줘야지 다 장력은 똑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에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기에서도 떨어질 수가 있어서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아까 제가 만약에 어, 아킬레스건 부상이 있는 경우에는, 아니면은 간혹 가다가 통증이 있다, 아니면은 부상의 이력이 있다, 이런 분들한테는 X자로 붙일 거예요. 어떤 식으로냐면은 이렇게 해서 X자로 붙일 겁니다. 이거는 가운데를 잘라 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양쪽으로 잡아당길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엄청 힘껏 잡아당긴 게 아니라 아까 저희 한 칸, 한 칸 장력한 것처럼 그대로 붙이고요. X자가 딱 가운데 올 수 있게끔 해서 그대로 붙일 겁니다. 또 그래서 가운데만 장력 주고요.
음,
붙이고 그냥 놓고 여기는 장력 없이, 여기 똑같이 마찬가지로 장력 없이 이렇게 했는데도 떨어질 것 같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여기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바퀴 라운드를 그냥 돌아버려요.
음,
대신 이거는 텐션이 아예 없어야 돼요. 장력이 아예 없이. 그래서 이건 말 그대로 고정용입니다. 고정용. 그래서 쭉 해놓고 만나는 부위에서 한 칸 더, 이건 한 칸 더 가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뗄 겁니다. 떼고 여기에서 이제 이 세 개의 세 개의 테이핑이 끝나는 지점에서 이거를 시작할 거예요. 감아주고요. 여기에서는 장력 없이 그냥 그대로 쭉 장력 없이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여기에서는 이제 부상이 없이 즐거운 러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무릎 한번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무릎은 아까 전에 칠 점 오 센티미터, 이 인치, 삼 인치 테이핑을 같이 결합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무릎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오 센티미터, 세 칸, 네 개, 그리고 칠 점 오 센티미터 쭉 해서, 이때 이거를 봐야 될 거는 오금 뒤에를 감쌀 거예요. 그리고 무릎 앞에까지 만나는 이 무릎뼈, patella고, patella라고 하는 무릎뼈인데, 이 무릎뼈 앞을 감쌀 수 있는 길이까지 재단을 할 겁니다. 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칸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저는 반 칸을 덜 자르겠습니다. 덜 자르는 이유는 그 반칸에 대한 장력을 주기 위함이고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반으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접고 여기 가운데, 가운데를 자를 거거든요. 자르는 이유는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대로 쭉 반 자르고, 여기에서 얼마나 자르냐 하면은 삼분의 일 정도만 자를 거예요. 쭉 이렇게 반으로 쭉 삼분의 일. 그러면은 테이핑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죠. 제일 중요한 거 뭐가 있죠? 라운드. 저희 라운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재단이 다 끝났습니다. 재단이 세 칸짜리 네 장, 그리고요 아까 전에 제 길이에 맞춘 거 큰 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한 장. 여기에서 붙이는 자세가 있어요. 그냥 바로 서서 붙이도, 붙여도 되긴 하지만 무릎 같은 경우에는 뒤에 뭐 하나를 걸칠 거예요. 그리고 무릎의 각도가 삼십 도, 삼십 도 정도를 굽힐 겁니다. 삼십 도를 굽히는 이유는 무릎에서 안정성이 확보되는 제일 최적화된 각도입니다. 저희 아까 전에 준비했던 세 칸짜리 네 개를 붙일 겁니다. 그래서 하나 잡을 거고 자를 겁니다. 그대로 잘라서 붙일, 버릴 거고요. 양쪽 끝에는 장력이 없이 그대로 붙일 거예요. 그래서 무릎뼈가 딱 가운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를 이렇게 붙일 거고요. 또 하나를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를 이렇게, 또 하나를 이렇게 해서 총 네 개가 이 무릎뼈 가운데 사이드에서 좀 안정성이 있을 수 있게 붙이겠습니다. 붙여놓고 끝에는 절대 잡아당기면 안 됩니다. 붙여놓고 그리고 종이를 쭉 찢고 오케이. 끝에도 잡아당기지 않을 수 있게 여기 잡을 거고요. 여기에서는 그대로 잡아당겨서 울면 안 돼요. 이렇게 울지 않게끔 붙여서 그대로 놓을 거예요. 쭉 놓고 그러니까 잡아당겨서 그대로 쭉 위로. 오케이. 둘. 오케이. 마지막 하나. 하나도 똑같이 찢어서 버리고 그대로 붙이고 잡아당겨서 잡고 그대로 라운딩. 그대로. 좋아요. 이렇게만 해도 무릎의 안정성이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되는데 저희는 여기서 좀 더 안정성을 줄 수 있게 갈 거예요. 여기에서 그대로 아까 전에 X자, X자로 재단한 테이핑입니다. 이것도 가운데를 자를 겁니다. 이거는 가운데를 잘라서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거 가운데 잘랐죠? X자로 갈라지기 직전까지 쭉 잡아 당겨 줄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여기에서는 절대 장력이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잡아당기고 서로 장력이 있는 상태로 오금에 붙이게 되면은 무릎이 저희 굽혔다가 폈다는 달리는 도중에 물집이 생길 수 있어요. 마찰이 생기면서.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쭉 놓고 그냥 장력 없이, 장력 없이 그대로 붙일 겁니다. 오케이. 붙이고 나서 한쪽씩 진행할게요. 안쪽 먼저 그대로 잡아 당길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끝에는 잡아당기면 안 되기 때문에 끝에를 딱 잡고서 갈라지기 직전까지 딱 잡을 거예요. 그리고 무릎뼈 위에를 감쌀 겁니다. 쭉. 오케이. 그 다음에 떨어지지 않게 좀 눌러주고 아래도 붙일 겁니다. 오케이. 안쪽은 끝났어요. 그 다음에 바깥쪽. 바깥쪽도 쭉 똑같이 잡아당기고 버릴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이 단계까지 안정성이 확보가 됐어요. 근데 내가 여기에서 뭐 무릎에 그 전에 십자인대가 좀 끊어지거나 무릎에 연골에 손상이 있어서 많이 부족하다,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 꿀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똑같이 이렇게 무릎 굽힘 삼십 도 유지한 상태로 오 센티미터 해도 되고 칠 점 오 센티미터 해도 돼요. 근데 좀 더 짱짱하게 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 칠 점 오 센티미터, 삼 인치짜리 테이핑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무릎뼈 기준으로 해서 감는 거예요. 무릎뼈 기준으로.
그대로 자를 겁니다. 처음 거. 처음 거 자르고요. 항상 가위가 내 옆에 있어야 돼요. <laughs> 저희는 위에, 무릎뼈 기준 위에로 해놓고 여기는 그냥 붙일 거예요. 당기지 않고 장력 없이 붙이고요. 그 다음에 쭉 장력 이씨, 앞에는 장력이 있고 뒤에는 장력 없이 쭉 당기고 장력 없이 놓고, 오케이. 한번 찢어줍니다. 앞에 왔을 때 찢어주고 버리고, 그 다음에 무릎뼈 아래에서 끝나요. 한 번만 더 감겠습니다. 쭉, 오케이 하면은 오, 짱짱한데요. 아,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무릎을 딱 폈을 때, 제자리에 섰을 때 입술 모양이 있냐 없냐, 이게 매우 중요해요.
쪼글쪼글해야 돼.
<laughs> 풀코스 뛰러 가야겠는데요. <laughs>
자, 오늘 두 가지 테이핑에 대해서 배웠어요. 종아리랑 그 무릎 테이핑에 대해서 배웠는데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제대로 박제해가지고 제가 계속 다시 보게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뭐 한 삼백여 분 됩니다. 아직까지는.
네.
<laughs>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마무리 인사.
안녕하세요. 일단 어, 테이핑 교육 듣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모든 러너분들이 그냥 부상 없이 완주했으면 좋겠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러닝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안녕.